너 그 이야기 들었어? 옆반에 둥그런 안경 끼고 반듯한 단발머리, 거북이 등껍질만한 가방 메고 다니는 애 있잖아. 걔 또 전교 1등 했대.
이은채?
맞아, 맞아, 그게.
내가 너 딱 얘기할 줄 알고 은채에 대해 내가 좀 조사해봐도 돼? 우선 친구가 없어. 그렇다는 건 공부만 하는 왕따라는 거지. 그리고 집이 아주 못 산다는 소문이 있어. 물론 소문이지만 그냥 소문.
어? 내가 아는 거랑 좀 다른데? 원래 엄청 잘 살았었는데 아빠 사업이 폭삭 망했대. 그래서 외제차 타고 오던 애가 버스 타고, 가방도 안 들고 다니던 애가 거북이 등껍질만한 가방을 들고 다니는 거지.
평소에 거북이를 엄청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닐까? 농담이고 은채기 머리 엄청 길었었는데 집이 가난해져서 머리카락을 팔았다는 소문이 있어. 그래서 저렇게 반듯한 단발머리가 된 거지. 아, 나도 머리 헤어인데.
아, 됐고, 여튼 송은채 그 애.
아, 이은채.
아, 그래, 이은채. 까먹었잖아. 너 때문에 할 말을 까먹었다고.
아마도 넌 그런 생각을 했을 거야. 이름은 이은채인데 왜 2등이 아니고 1등인가? 이런 생각만 하겠지.
우와, 맞아.
맞아? 맞다고? 진짜? 와, 대박, 와.
아니, 맞으라고.
아니, 야야야야야야.
맞아, 맞아, 맞으라고.
야야, 근데 말이야.
뭐, 왜?
나는 71등, 너는 72등이란 말이지. 근데 우리가 이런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눠도 괜찮을까 말이지.
나는 72등, 너는 71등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대화를 나누고 있단 말이지. 우린 엄마한테 죽었단 말이지.
아.